아이가 공부를 어느 정도 잘해요? 그냥 잘하는 정도로는 안 되고 outstanding하게 정말 특출나게 잘해야 되고 상을 받는 아이들만 불러서 상을 줘요. 근데 상을 안 받는 아이들은 상이 있는지조차 몰라요.
음,
여름에 이러이러한 캠프가 있는데 가보지 않으면 하고 추천서가 필요하면 내가 써주겠다.
음, 음,
일반 아이들은 그런 캠프가 있는지조차 몰라요. 렉싱턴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리그 보내는 명수가 한 50명 됩니다. 벨몬트, 뉴튼, 웰슬리, 웨스턴 아이비리그 상위 20위권 학교들을 몇십 명씩 보내요. 그리고 여기가 교육열이 세니까 너무 적응하기 힘들지 않겠냐 하시는 이제 부모님들이 계세요.
음,
그러면 이거는 이제 타운에 따라서 다 좀 다른 것 같아요. 학교 레이트가 다 다르잖아요. 이 보스턴 시내에서도 지금 말씀드린 8학군도 있고 B급 학군도 있고 C급 학군도 있고 학교 rating이 9, 10대는 학교들도 있는데 이제 이런 데 가면 상대적으로 내신 성적 관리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rating이 낮은 학군으로 일부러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이제 교육 얘기가 나오면 다른 분들 뭐 카더라 카더라 이런 거 말고 기본적으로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희 아들이 둘 있는데 우리 큰아이 같은 경우에는 뉴튼에서 사립을 어릴 때 보냈어요. 사립 유치원을. 소위 말하는 명문을 못 모르고 보냈는데 이제 저희 남편이 왜 이 좋은 학군에 있으면서 사립을 보내면서 쓸데없이 돈을 버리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웨스턴에 있는 초등학교부터는 여기서부터 보냈어요.
음, 어,
작은 아이는 사립을 보내다가 어릴 때부터 여기서 유치원을 여기서 시작했고요. 웨스턴에서.
음.
근데 이제 보내본 결과 이 동네 학교는 미국 전체 평균보다 한 1년에서 2년 정도 학습이 다 선행되어 있어요. 우수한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인 즉슨 부모님들이랑 이제 이메일 하느라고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은 그 이메일 끝에가 거의 다 점점점점 하버드, MIT <laughs> 이렇게 끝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네, 아이들이 이제 유전적인 요소도 있겠지만 그런 부모님들 밑에서 어렸을 때부터 면학 분위기 안에서 자란 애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아, 네.
월등한 애들이 많아요.
어,
월등한 애들이 많고 제가 어떤 한국 분들이 어디서 그런 소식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문의를 하세요. 저희 애가 공부를 좀 잘해서 렉싱턴으로 일단 들어가고 싶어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저는 당연히 물어봅니다. 아이가 공부를 어느 정도 잘해요? 그냥 잘하는 정도로는 안 되고 outstanding하게 정말 특출나게 잘해야 되고 아이 성향도 전투적이냐고 물어봐요. 전투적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 정도 아이가 되면은 그럼 살아남고 좋은 학교 가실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드려요. 왜냐하면 렉싱턴 같은 경우에 실질적인 예를 들어보면 9학년 때 이제 물리 수업을 들어가는데 아이들이 물리 수업 공부를 다 끝내고 와요.
<laughs> 그래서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이제 선행이 안 된 애들은 들어가서 내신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한국하고 비슷하네요. 한국하고 진짜 비슷해요. 예. 아,
그래서 오히려 딱 1년 고생을 한 다음에 다시 사립으로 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웨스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웨스턴도 그 인도랑 그 중국 천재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인도랑 중국 부모님들 교육열 대단해요.
음.
저희 그 여기 웨스턴의 중국 엄마들은 2시까지 잠을 안 재우는 엄마들 너무 많아요. 너무 무섭죠. 제가 이런 말 하면 창피한데 이제 엄마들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 정말 그 정도로 열심히 하라고 그러고 공부를 죽도록 시켜요.
아,
대신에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타이거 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 부모님들이 그 정도로 교육열이 아주 세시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싫어서 여기서 살고 있던 백인들이 <laughs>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미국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현명한 나라예요. 어떤 분들은 고등학교 때 자기 아이가 상을 안 받았대요. 뭐 학업에 관한 상들이겠죠, 주로. 뭐 악기나 예체능도 있지만 미국은 참 실리적이고 practical한 게 상을 받는 아이들만 불러서 상을 줘요. 그 상을 안 받는 아이들은 상이 있는지조차 몰라요.
음,
우리나라처럼 만인 앞에서 상을 주지 않아요. 만인 앞에서 주는 상도 있지만 굉장히 특별한 상들은 그 상을 받는 아이들과 부모를 모아놓고 줘요. 왜냐면은 그 위화감을 조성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laughs> 대표님도 놀라시네요.
네. 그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
렉싱턴이랑 웨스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가 악기를 잘하면, 악기를 잘한다든가 수학을 너무 잘한다든가 그러면 선생님이 아이한테 따로 연락을 해요.
네.
여름에 이러이러한 캠프가 있는데 가보지 않으면 하고.
음, 음, 음,
그래서 너가 추천서가 필요하면 내가 써주겠다 하고. 일반 아이들은 그런 캠프가 있는지조차 몰라요.
어, 모를 수밖에. 약간 그런 그 이너 서클이 따로 있나 보네요, 진짜.
그쵸. 이너서클이 아주 강하게 있고, 그 대신에 그걸로 인해서 위화감을 조성하진 않아요. 그 아이들은 그 아이들의 케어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학년, 11학년이 되면 이제 학기가 끝날 때쯤에 그런 아이들을 이제 초청을 해서 상을 주는데, 이제 가면은 그 학교 상을 다 휩쓰는 아이들은 다 동양 아이들입니다. 깜짝 놀라요.
네네, 네, 네네.
백인 타운에 다 휩쓰는 아이들이 동양 아이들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열기가 어느 정도냐면 저는 웨스턴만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아이 선생님 카운슬러랑 상담을 할 일이 있어서 갔었는데 이게 2월 달 얘기예요.
아, 최근에 얘기네요.
그러니까 다 그쵸, 2월이니까. 근데 저희 큰아이가 주니어예요. 그러니까 입시에 지금 뜨거운 시기긴 하지만 시니어보단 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니어 얘기를 해줬는데 학교에서도 이 경쟁이 너무 과열되니까 이 아이가 몇 퍼센트인지 백분율을 내지 않아요. 어떤 학교들은 다 백분율 자료가 있거든요.
음,
왜냐면은 등수는 매기지 않지만 이 아이가 몇 퍼센트에 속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 이렇게 내게끔 돼 있는데 학교가 정책적으로 위화감을 조성하지 않기 위해서 안 하기로 한 거예요. 그랬는데 지금 시니어 애들이요.
음,
지금 12학년 아이들 대신에 분포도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근데 내신 성적이 3.95에서 4.0 사이가 33명이 있는 거예요. 참고로 저희 여기는 웨스턴은 되게 작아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래서 한 학년이 한 160명 정도 돼요. 근데 시니어 160명 정도 되는 데서 그 3.95에서 4.0 사이의 애들이 33명이라면은 그 만점에 가까운 애들이 20%가 넘는다는 얘기잖아요.
아, 작은 학교네요. 네.
또 지금 얼리까지만 발표가 났어요. 이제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3월 마지막 주가 이제 아이비 데이라고 해서 모든 발표가 나는데 레귤러 발표 안 났는데 지금 얼리로만 발표 났는데 하버드가 5명이 됐어요. 미국 전역에서 봤을 때 한 학교에서 아이비를 보내는 게 한 명이 배출되기가 힘들다고 해요. 타주에서 이제 오신 분들의 말에 의하면. 근데 여기 웨스턴도 그렇고 렉싱턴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리그 보내는 명수가 학교가 크기도 하지만 한 50명 됩니다. 토탈. 벨몬트라든가 뉴튼, 웰슬리, 웨스턴 이런 학군들에서는 하버드뿐만 아니라 아이비리그 top 상위 한 20위권 학교들을 정말 몇십 명씩 보내요.
와.
그러니까 장난 아닌 거죠.
사실 상상하기 어려운데, 저도 고등학교 때 진짜 정말 한 거의 5년 만에 그 전교 1등인 친구가 하버드를 갔거든요.
하지만
그 2등부터 20 몇 등까지는 전부 다 UC예요. 스탠포드 아니면 UC 계열. 캘리포니아에서는 거의 다 그, 거기 있는 대학교들 많이 가고,
그래서 이제 그 부모님들이 그러면 우리 아이는 그 정도로 경쟁력이 없으면은 오히려 힘들지 않겠냐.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그 면학 분위기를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소위 말해서 헬리콥터 맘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웨스턴 미국 엄마들 90% 이상이 다 헬리콥터 맘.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저가 이 학군을 선택한 거는 내가 공부를 잘해서 아이비를 가야 되겠다 그거보다도 미국은 워낙 이 마약 문제도 있고 또 이 총기 사고도 있고 너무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좀 와치하는 데를 선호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부모들이 아이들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학교 끝나고 그 과외 수업할 때 이제 뭐 축구라든가 학교 스포츠들 하잖아요. 그럼 부모님들 거의 다 오세요. 안 오시는 부모님들이 없어요. 간단한 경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장단점을 비교하자면 이렇게 8학군으로 가면 이 정도로 경쟁이 심해서 상대적으로 내 아이가 아주 잘하지 않으면 비하인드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또 이제 실질적인 예를 설명을 드리면 대신에 웨스턴이 좋은 거는 그 엑스트라 서포트가 굉장히 좋아요. 타운이 돈이 많다 보니까 다른 타운들은 스쿨버스를 타게 돼도 다 엑스트라로 돈을 다 내야 돼요.
음,
학교에서 엑스트라 시험을 치는 것도 다 돈을 내야 되는데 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그 재정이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스쿨버스 다 공짜입니다.
야,
공짜고 웬만한 학력고사 치는 비용도 따로 차지하지 않아요.
부자 동네는 확실히 다르네요. 네.
이제 그런 게 다르고 또 하나 장점은 저희 둘째가 언어가 그 한국말이랑 영어를 동시에 같이 하니까 제가 한국말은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태어났지만 아주 무섭게 한국말을 가르쳤거든요.
네.
그러니까 둘째 아이는 언어에 재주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가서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이거 한국말을 해야 될지 영어를 해야 될지. 그래서 이걸 때문에 고민을 하니까 학교에서 special program이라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이렇게 sign up 시켜가지고 6명의 specialist를 다 붙여줬어요. 너무 좋죠. 그런 거는.
뭐, 그 스페셜리스트들이 뭘 하는 건가요?
과목마다 선생님이 따로 붙는 거예요.
아, 과목마다?
과목마다, 네, 네, 과목마다 다 붙고, 그 다음에 애가 이제 따라갈 수 있게 혹시라도 언어적으로도 힘들면, 그 다음에 언어 therapist도 다 붙고, 또 스페셜 선생님이 all day long 옆에 따라 붙어 있어요.
그런 것도 사실은 다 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세금이 좀 많이 비싼가요?
그렇죠.
어떤가요? 이게 다 감당이 어떻게 되는 거죠?
웨스턴은 일단 렉싱턴도 마찬가지고 그 평균 인컴이 다 높고 집들도 집값이 비싸다 보니까 거치는 세금이 많고 그다음에 그걸 다 학교에다가 풍족하게 서포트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가령 제가 어느 타운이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는데 이거 여기도 top 학군인데 거기에 있는 부모님들이랑 제가 얘기를 하면서 알은 거예요. 똑같은 서비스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아이들이 많고 학교에서 재정이 충분치 않다 보니까 웨이팅이 너무 길은 거예요. 아이들이 가령 그 간단히 얘기해서 ELS 수준이 아니에요.
음,
여기에 웨스턴에 들어온 중국 아이들은 엄청난 혜택을 봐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쪽으로 들어와서 그 개인 지도 서비스를 다 받는 거예요.
어,
선생님들이 과목마다 서포트를 정말 다 많이 해주고, 클래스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 옆에 진짜 따로 붙어서. 근데 이제 그 정도 서비스를 모든 학군에서 다 받냐?
어.
그건 아니에요. 어떤 top 학군은 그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2년을 기다려야 된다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들. 근데 이제, 아, 우리 아이는 그저 그렇게 경쟁이 심한 데서 잘하는 걸 원치 않아요 라고 하면 top 학군 아니더라도 여기에 좋은 학군도 정말 많습니다. 그냥 그런 데 가서 아이가 좀 두드러지게 잘하는 거를 보여줄 수도 있어요.
사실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의 어떤 실력도 실력인데, 이제 부모도 같이 이렇게 좀 주눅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영어가 좀 불편하고 하면, 그러니까 막 아이를 위해서 진짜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 막 참여도 시키고, 나도 막 이렇게 경기장 같은 데 가서도 이렇게 쭈구리처럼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막 학부모들이랑 막 얘기도 하고 막 이러고 싶은데, 마음은 그런데 이제 그렇게 못하게 될 경우, 왜냐면 부분은 참 제 이민 생활도 이렇게 생각이 많이 나는데 제가 배구 선수를 진짜 오래 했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배구를 시작해서 거의 대학교까지 배구를 쭉 했는데 대회나 이렇게 시합을 하면은 진짜 그 관중들 이렇게 모아놓고 진짜 진짜 하듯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한 번도 오신 적이 없어요. 왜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희 부모님 막 이렇게 돈이 많고 그런 것도 아니었고 두 분 다 일하셔야 됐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경기가 있어도 둘이 다 참여를 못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시간이 안 되니까.
음,
둘 다 직장에 나가시고 이러시니까. 근데 이제 처음엔 좀 괜찮았는데 나중에는 보니까 이게 완전 패밀리 이벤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끝나면 선수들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막 축하해주고 막 이런 그런 분위기가 또 막 있고.
맞아요.
근데 거기서 저는 이제 혼자서 이제 가방 싸갖고 차 몰고 그냥 집에 가고 약간 이제 그랬거든요.
아유, 어떡해.
근데 이제 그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성격이 무뎌요. 그러니까 아 뭐 그러거나 말거나 뭐 호들갑이야 막 약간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저도 생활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음,
근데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그런 생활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학교에서 막 액티비티 하면 그거 쫓아가서 봐주고 막 응원해주고 막 진짜 때로는 간식 같은 거 만들고 싸가서 막 애들 막 먹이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그런 분들이 좀 초반에 좀 잘 적응을 하시려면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시면 좀 좋다.
음, 음.
약간 이런 조언 같은 것도 좀 해줄 수 있나요?
우리 대표님도 부모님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셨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이민 오시는 분들은 일을 하셔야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어머님 같은 경우에 안 할 경우에는 다 참여를 하셔야 돼요. 여기는 정말 유치원 때도 아이들이 학기별로 콘서트를 해요. 콘서트를 다 해서 다 가야 됩니다. 근데 거의 무슨 국제 콩쿨 나가는 수준으로 부모님들이 감동을 하고 참여를 해요. 안 할 수 없어요.
맞아요.
안 하면 그 아이만 약간 뭐랄까 소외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좋은 타운일수록 부모님들의 참여율이 정말 대단해요. 그 말씀 하시니까 제가 생각이 나는데 저희 작은 애가 레슬링을 해요. 레슬링을 하는데 학교에서 이제 meet이 학교에서 있을 경우에는 제가 가까우니까 경기 때마다 가서 하고 그러는데 어웨이 경기일 때가 있어요.
네.
어웨이 경기면은 2시간씩 스쿨버스를 타고 가서 하거든요. 근데 그게 뭐 큰 경기도 아니고 뭐 state에서 하는 엄청난 경기도 아닌데 굳이 갈 필요 없잖아요. 저는 그런 명 경기는 그냥 가볍게 가서 하고 오라고 안 가요. 안 갔다가 이제 그 다음 경기에 나타나면 그 학부모들이 엄청 저를 blame해요. 크리스, 너는 어떻게 이렇게 조슈아가 큰 경기를, <laughs> 큰 경기도 아닌데 큰 경기를 하는데 와서 서포트를 안 하냐. 너만 안 왔다. 막 이렇게 막 저를 핀잔을 엄청 줘요.
어,
그, <laughs>
미국인들 또 특유의 오지랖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특유의 오지랖이 있단 말이죠.
근데
왜 이런 거는 또 애들 관련된 건 더하고 픽업 왜 안 오냐, 왜 관심 없냐, 뭐 이런 거 엄청 많죠.
그래서 경기 끝나고 나서도 뭐 간식 같은 거 다 준비해주고 바베큐 파티도 열어주고 이런 거 다 사실 엄마 손 가야 되는 거예요. 경기 끝나고 나면 banquet 해야 돼요.
네, 네.
스포츠 경기 같은 경우에는 시즌이 끝나면. 그럼 물론 레스토랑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팀 캡틴의 엄마가 집을 호스트해서 이제 banquet을 이제 열고 그러죠. 그런데 가서 다 소셜을 하셔야 돼요.
음.
우리 한국 어머님들이 너무 불편해하시고 부담스러워하는 게 그거예요. 저 소셜하기 너무 싫어서 가면은 두 마디 하고 나면 할 말이 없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 안 가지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 중국 어머니들 영어 정말 중학교 수준도 안 돼요.
음.
근데 꿋꿋하게 다 하십니다. 우리 한국 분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으세요.
한국 분들이 또 특유의 그런 그 뭐죠, 불타오르는 그런 열정들이 있죠. 쉽게 이렇게 누그러들지 않고 진짜 부딪혀보고, 미국이 특히 더 이제 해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한 발 내딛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사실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다 아실 것 같고, 갑자기 옛날 그 제 고등학교 생각이 많이 나네요. <laughs> 대표님 얘기를 들으니까.
그리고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오시면 이제 한국 그 소사이어티가 있어요. 한국 어머니들. 이제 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오시면 제가 이제 주변에 한국 어머니들, 또래 어머니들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요.
음,
그러면 이제 필요한 정보들을 다 거기서 같이 공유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뭐 영어를 잘해야지만 소셜을 잘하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이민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한인 단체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뭐 일단 보스턴 한인회가 있고 또 이제 어르신들이 모이시는 뭐 노인회라고 하는 게 여러 개 있고 민주평통이라는 대한민국 정부의 산하 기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민협회, 뭐 보스턴 한인 예술인협회, 뭐 각종 동창회, 뭐 향후회, 교회, 성당, 절 이런 거 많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음.
그거는. 많은 분들이 아, 아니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또 대표님 계시잖아요. 대표님 계시니까, 네, 대표님한테 부탁드리면 되죠.
아, 그러니까요. 저희 어른, 예, 부모님들이나 이제 다 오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 info들이 많이 필요하세요. 그럼 또 다 알려드리고, 뭐 제 일이니까요.
오늘 진짜 너무 소중한 얘기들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자주 인터뷰 요청 드려야 되겠어요.
어, 근데
<laughs> 네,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너무 재밌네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어머님들이랑 학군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그 부동산 에이전트인지 그 유학원 카운슬러인지 헷갈릴
네. 그러니까 다양한 케이스들을 많이 보시니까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제가 미국의 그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은 사실 이제 되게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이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집 얘기로 시작을 해서 끝은 뭐 아이들 얘기, 뭐 인생 얘기, 뭐 거의 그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굉장히 그 고객분들하고 긴밀하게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하시는 거로 봐서는 정말 다양한 경험도 쌓게 되고 또 굉장히 좋은 그 프로그램 있다면 막 소개도 해주고 막 여기저기에 또 이렇게 연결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 보니까 진짜 좋은 에이전트 한 분만 잘 알아도 그 지역에서 충분히 정착 잘 할 수 있고 생활 잘 할 수 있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음.
또 진짜 적극적으로 또 최은경 대표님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네, 보스턴은 제가 20년 살아본 결과 20년 넘게 너무 아름다운 도시고요. 또 자녀 교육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타주도 이렇게 다녀보시고 보스턴으로 오신 분들은 또 그렇게 말씀하세요. 보스턴만한 도시가 없다고. 보스턴이 정말 매력적인 도시니까 한번 꼭 방문하시기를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